삼 이하의 값에서의 확률값을 구하여라. 자, 이산이기 때문에 자, 얘는 피 이와 피 삼의 값의 합을 구하세요. 시오 이런 얘기가 되겠죠. 자, 우선 사분의 일과 삼의 이와 사분의 일과 a를 더해주면 일이다. 자, a는 팔분의 일이 되는 거고요. 자, x가 이일 때, x가 삼일 때만 구하면 되겠죠. 자, 여기 등호 없습니다. 자, 그러면 삼의 이와 사분의 일이었으니까 어, 팔분의 삼 더하기 팔분의 이를 해주면 되겠네요. 그래서 팔분의 오, 답은 삼 번. 자, 다음 이 번. 주사위를 굴렸을 때 작지 않은 수, 크거나 같은 수를 얘기하는 거죠. 크거나 같은 수. 자, 요 식은 다시 쓰면 x는 삼, 사, 십이. 자, 요거하고 또 똑같습니다. 그죠? 자, 그렇게 되면 자, 분모 전체는 육 곱하기 육이고요. 크거나 같은 수가 삼인 경우, 삼인 경우는 어, 일, 삼, 삼, 일, 그 다음에 이, 삼, 삼, 이 하고 삼, 삼까지 다섯 개가 있는 거죠. 자, 삼십육분의 사가 되는 경우는 사, 일, 일, 사. 크거나 같은 수가 최대가 사란 얘기죠. 사가 없으면 안 돼요. 이, 사, 사, 삼, 삼, 사 하고 사, 사까지 일곱 개. 자, 그래서 삼분의 일이 되면 되겠습니다. 자, 흰 공이 n개 있고 검공이 두 개가 있을 때, 자, 임의로 두 개의 공을 꺼낸다. n 플러스 이 combination 이가 전체가 되는 거고, 검은 공의 확률 변수 x입니다. 한 개가 나와야 돼요. 한 개 검은 콩, 흰 공 한 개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래서 따라서 저 조건은 엔씨 이 combination 이분의 n개 중에 흰 공 하나, 그 다음에 검공 두 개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러면 이분의 n 더하기 이, n 더하기 일분의 n 곱하기 이죠. 이렇게 되면 되겠다. 그러면 어, n 더하기 이, n 더하기 일분의 사엔은 칠분의 삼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칠분의 삼. 어, 그러면은 자, 식을 정리하면 삼 엔 제곱 마이너스 이, 육, 이십팔에서 육 빼주니까 십구 엔 플러스 육 이렇게 되고요. 일, 삼, 육, 삼, 십팔 빼기 빼기 이렇게 들어가겠죠. 그래서 n이 육이거나 삼분의 일인데 n은 뭡니까 지금? 개수죠. 공의 개수. 그래서 얘 버리고 n은 육이 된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엑스 제로를 구해봐라. 검은 공이 한 개도 없다. 검은 공의 개수, 개수가 확률 변수니까 흰 공만 두 개 뽑아라죠. 흰 공만 두 개. 그래서 n이 육이면 결국 팔 팔 씨 이분의 흰 공 여섯 개 중에 두 개를 끄집어내라. 이런 얘기니까 이십팔 분의 오, 십오가 됩니다. 그래서 답은 오 번. 자, 그 다음 확률 질량함수가 이렇게 나왔을 때, 자, 일, 이, 삼, 사를 집어넣어주면 어떻게 된다? 일이 된다죠. 자, 분모 유리화해주면 루트 이엑스 빼기 일 해주면 요거 제곱 요거 제곱 해주면 어, 빠지고 이만 남네요. 그죠? 이분의 a 곱하기 루트 이엑스 더하기 일 마이너스 루트 이엑스 빼기 일. 자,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어, x자리에 일이 일부터 사까지가 들어가죠. 일부터 사까지. 루트 삼 빼기 루트 일, 이 들어가면 루트 오 빼기 루트 삼, 삼 들어가면 루트 칠 빼기 루트 오, 루트 구 빼기 루트 칠입니다. 그죠? 이렇게 들어가니까 결국 쑥쑥 싹싹 안녕 빠이빠이 이렇게 되고, 어, 이분의 a에 삼 빼기 일이 되죠. 루트 구가 삼이니까 이렇게 돼서 어, a만 남는다. a만 남는다. 따라서 a는 얼마다? 모든 확률의 합이 일이니까 일이다. 그래서 a는 삼 번이다. 아니, a가 아니고 사 번 답은 삼 번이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자, 오 번. 음, 피엑스제곱이 일이다. 자, x가 일일 때와 마이너스 일일 때를 더해주자. 뭐 이런 얘기고요. a를 먼저 찾아야 되겠죠. 자, 십이분의 마이너스 이 더하기 a, 십이분의 마이너스 일 더하기 a, 십이분의 a, 십이분의 a, 십이분의 이에이, 십이분의 육에이 빼기 삼은 일. 따라서 a는 십이, 십팔, 십이, 십오, 삼분의 이분의 이분의 오 이렇게 되겠죠. a는. 자, 피엑스는 일 더하기 피엑스는 마이너스 일. 그러면 음, 십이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a였고요. 십이분의 a였으니까 이게 십이분의 이에이 빼기 일이 되죠. 십이분의 이에이 빼기 일. 자, 먼저 계산하면 귀찮을 뻔했는데 이에이는 오가 되죠. 그래서 여기다 오가 들어가면 삼분의 일이다. 답은 어, 이 번이다. 써주시면 되겠죠. 자, 육 번입니다. 자, 확률값이 요렇게 되어 있고요. x값이 일, 이, 사, 팔이 되어 있고, 그러면 x는 일, 이, 사, 팔 이렇게 됐습니다. 자, 그때 어, 피일을 a라고 하면요. 자, 요 식에 피엑스는 어, k에 일이 들어가면 이, 이렇게 들어가는 거니까 여기 이 에이죠. 얘가 A라고 했으니까. 그 다음에 K에 이가 들어가면 X는 사, 이 피, 엑스 이. 그러니까 얘는 또 두 배를, 얘가 이 에이니까 사 에이가 되고, 마찬가지로 하면 팔 에이가 되겠죠. 얘네들의 합은 얼마다? 합은 일이다. 자, 다 더하면 십오 에이는 일이 되니까 A는 십오분의 일이 되겠죠. 따라서 자, P, X는 사일 때와 일일 때, 그럼 사 에이에서 A를 빼니까 삼 에이, 삼 곱하기 십오분의 일입니다. 그래서 오분의 일. 답은 일 번. 자, 칠 번. 자, X가 요 사이에 들어있다고 하지만 X값은 이, X값은 삼, 사만 가능하다. 그죠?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삼이 있어요? 없어요? 없죠. 자, 그래서 뭐만 찾으면 되겠습니까? 요거 두 개만 찾으면 되는 것 같아요. X가 요 범위 안에 있는 건, 네, X가 이일 때랑 사일 때밖에 없다. 요게 오분의 삼이라는 얘기죠. 요렇게. 자, 그러면 자, 요 식은 여기 A가 있네요. 여기는 B가 있고 요거의 합은 오분의 삼이고, 그 다음에 십분의 일 더하기 A 더하기 오분의 일 더하기 B는 일이다. 요 두 가지 식을 연립하면 되겠습니다. 그죠? 음, A 더하기 B는 어, 십분의 칠이 되네요. 자, 그럼 뭘 잘못 썼다? 잠깐만요. X가 일에서부터, 아, 이게 아니구나. 다 더, 어쨌든 A 더하기 B는 어, 십분의 칠이 맞고요. 그 다음에 아, B가 아니고 오분의 일이었구나. 죄송합니다. 자, 요거였어요. 어쩐지 뭐가 이상하더라. 그래서 오분의 이가 되고요. 여기다 대입하면 B는 십분의 삼이 되겠죠. 요렇게 두 개 나왔습니다. 자, 이제 평균 구해보죠. 평균은 평균 이엑스는 이엑스는 위아래를 어떻게 곱하는 거죠. 자, 요렇게 곱하면 영이고요. 요렇게 곱하면 A가 오분의 이였으니까 오분의 사가 되죠. 요렇게 곱하면 오분의 사가 되고요. 요렇게 곱하면 어, 십분의 팔이니까 또 오분의 사가 되네요. 그죠? 아닌가? 음, 십분, 아, 십분의 이십사구나.
오분의 십이가 되네요. 그죠? 그래서 오분의 이십이 되니까 사가 됩니다. 사. 이렇게 해서 평균을 찾아주면 되겠다. 자, 팔 번. 자, 팔 번은 평균이 이렇게 된다. 자, 육분의 십삼은 일 곱하기 A, 위아래를 곱하는 거죠. 일 곱하기 A, 이 곱하기 육분의 일, 사 곱하기 B. 이렇게 돼서 정리하면 A 더하기 사 비는 육분의 십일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얘네들이 합은 일이니까 A 더하기 B는 육분의 오가 되죠. 자, 연립해서 풀면 삼 비는 오분의, 아, 육분의, 아, 육분의 육이 되네요. 따라서 B는, B는 삼분의 일, B는 삼분의 일, 육분의 이니까 여기 육분의 이가 들어가면 A는 육분의 삼, 이분의 일이 됩니다. 자, 그래서 A 빼기 B는 육분의 일이 되겠죠. 자, 구 번입니다. 자, 일, 이, 삼을 넣어서 공이 세 개가 네, 들어있어 일, 이, 삼이 있고 이, 삼, 사가 있습니다. 하나씩 꺼낼 때 두 값의 평균을 구하세요. 그랬어요. 어, 자, 우선 분모는 전체는 삼 곱하기 삼을 해서 구가 됩니다. 음, x가 가장 작은 건 일하고 이를 끄집어내서 나온 삼이죠. 삼일 때는 삼분의 일 곱하기 삼분의 일, 구분의 일이 되고요. x가 사일 때는 x가 사일 때는 어, 일, 삼이 되거나 이, 이가 되니까 구분의 이가 되겠죠. 그 다음에 x가 오일 때는 어, 오일 때는 일, 사, 어, 이, 삼 두 개가 있나요? 삼, 이도 있죠. 그래서 구분의 삼. x가 육일 때는 이, 사와 삼, 삼 두 가지가 있어서 구분의 이. x가 칠일 때도 있죠. 삼, 사. 자, 그래서 삼, 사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됐어요. 다 더하면 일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얘네들의 평균을 구하라. 요렇게 곱하면 구분의 삼, 요렇게 곱하면 구분의 팔, 요렇게 곱하면 구분의 십오, 요렇게 곱하면 구분의 십이, 요렇게 곱하면 구분의 칠입니다. 자, 요렇게 해서 다 더해주면 구분의 얼마입니까? 구분의 사십오, 이십칠, 삼십오, 사십오, 구분의 사십오가 되죠. 그래서 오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십 번 확률 값이 가질 수 있는 건 영, 일, 이, 삼 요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다음, 음, 확률 값을 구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음, 자, 우선은 다 더해주면 일이 되겠죠. 그죠? 다 더해주면 일이다라는 걸 이용해서 얘를 x에 영, 영 넣어주면 얘가 a니까, 자, 피영은 a고 그 다음은 계속 이분의 일이 곱해져서 다음 게 나오니까 요렇게 되겠죠. 요게 일이다. 따라서 a는 자, 팔분의 팔, 십이, 십사, 십오, 십오분의 팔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표를 다시 그리면 자, 이때가 십오분의 팔, 십오분의 사, 십오분의 이, 십오분의 일이 되는 거고요. 자, 그랬을 때 평균, 자, 위아래를 곱해주면 십오분의 사, 영이 곱해진 거 뺐어요. 십오분의 사, 십오분의 삼, 십오분의 십일이 되고, 그 다음에 이 엑스제곱, 엑스제곱은 여전히 영, 자, 일의 제곱 곱하기 일의 제곱 곱하기 십오분의 사, 이의 제곱 곱하기 십오분의 이, 삼의 제곱 곱하기 십오분의 일입니다. 자, 요걸 계산하시면 십오분의 팔, 사, 팔, 사, 십이, 십, 음, 사, 팔, 어, 구, 십, 이십일이 되죠. 이십일. 그래서 음, x제곱의 평균은 오분의 칠이 된다. 자, 따라서 분산 브이엑스는 자, x제곱의 평균 오분의 칠에서 오분의 칠에서 얼마의 제곱을 빼라? 십오분의 십일의 제곱을 빼라. 이렇게 들어가서 이백이십오분의 이백이십오분의 아이고 계산이 왜 이러냐. 백이십오 곱하기 칠 마이너스 백이십일, 아니 이십오 곱하기 칠이죠. 자, 그렇게 계산하면 음, 백구십사가 나옵니다. 자, 이렇게 나와서 마지막 답은 사백십구가 되겠네요. 자, 십일 번 세 개의 동전을 던질 때 앞면이 나오는 횟수는 x라고 합시다. 표준 편차를 구하세요. 자, x가 영, 일, 이, 삼 이렇게 돼 있고요. 자, 하나도 안 나오는 거 팔분의 일, 세 번 다 나오는 것도 이분의 일에 쓰이고 팔분의 일. 그 다음에 앞면이 한 면 나오는 거는 앞, 뒤, 뒤 뭐 이렇게.
뭐 이걸 구하는 방법은 뭐 많겠죠. 자, 세 가지씩 있습니다. 자, 앞면이 하나 나오는 것도 세 개, 앞면이 두 개 나오는 것도 뒷면이 하나 나오는 거니까 똑같은 얘기를 생각하면 팔분의 삼 똑같죠. 자, 이엑스는 위아래 곱해주면 팔분의 삼 더하기 팔분의 육 더하기 팔분의 삼, 영 곱한 거 뺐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분의 삼이 되고요. 어, 이엑스제곱 팔분의 삼, 이를 제곱할 거죠. 그래서 팔분의 사, 삼, 십이, 삼을 제곱할 거죠. 팔분의 구. 그래서 팔분의 이십사가 돼서 삼이 됩니다. 따라서 분산 삼 마이너스 이분의 삼의 제곱이다. 이렇게 해서 구하면 되겠고, 요게 사분의 삼이 되겠죠. 자, 그러면 시그마 x는 분산, 루트 분산이니까 이분의 루트 삼. 답은 삼 번. 자, 십이 번은, 십이 번은 영, 일, 일, 이, 이, 이. 임의의 두 개 꺼낸다. 육 시 일 것 같고요. 두 수의 합이 x다. 자, x가 될 수 있는 건 일, 그 다음에 이, 삼, 사. 네 가지네요. 어, 육 시 이, 십오죠. 십오분의, 자, 영하고 일을 끄집어내서 일이 되는데 영, 일하고 일이 두 개니까 두 가지. 자, 이가 될 수 있는 경우는, 이가 될 수 있는 경우는 영, 이하고 그 다음에 일, 일의 경우인데 영, 이는 몇 가지입니까? 이가 세 개잖아요. 세 가지, 이건 한 가지 해서 네 가지. 자, 그 다음에 합이 사가, 사가 된, 어머, 나. 자, 합이 사가 되는 경우는 이 세 개 중에 두 개를 뽑는 거죠. 그래서 십오분의 삼이 됩니다. 그래서 얘는 귀찮으니까 합이 일이 됨을 이용해서 이렇게 찾아주면 되겠죠. 자, 이엑스 십오분의 이, 십오분의 이, 사, 팔, 십오분의 삼, 삼, 육, 십팔, 십오분의 십이 하면 삼분의 팔이 되고요. 십오분의 이, 자, 이의 제곱 십오분의 사, 사, 십육, 삼의 제곱 구하면 구, 육, 오십사, 십오분의 사, 사, 십육 곱하기 삼 하면 사십팔이 되겠죠. 이렇게 계산하면 팔이 나온다고 하네요. 자, 그래서 팔에서 삼분의 팔의 제곱을 빼면 분산이 된다. 자, 계산은 네, 한번 해보세요. 구분의 팔이 나옵니다. 오 번.
자, 유형 오 번. 자, 주사위를 둘, 굴려서 던질 때 A가 나오고 실근의 개수 그랬습니다. 우선 판별식을 써야 되는데 짝수 판별식을 쓰면요. 일 곱하기 칠 에이 빼기 십. A가 이나 오가 되면 어, 하나고요. 그 다음에 영보다 큰 경우가 어, 두 개고 그거보다 작으면 없다. 뭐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자, 실근의 개수니까 개수는 영 개나 한 개나 두 개밖에 없다. 자, 이나 오가 나오면 A가 이나 오가 나오면 어, 영이 되니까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A가 삼, 사가 되면 어떻게 됩니까? 삼, 사가 되면 삼, 사가 되면 음수가 되죠. 그래서 어, 잘못했다. 여기가 육분의 이 처음에 중근을 가질 때, 자, 삼, 사가 될 때 A가 삼, 사면 이때 영이 되죠. 판별식이 영보다 작으니까. 그 다음에 일이나 어, 육이 돼버리면 영보다 커서 두 개. 어찌됐건 삼분의 일이네요. 자, 이의 x는 음, 삼분의 일 더하기 삼분의 사, 삼분의 이 해서 일이 되고요. 자, 이의 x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의 삼 엑스 더하기 오를 구하여라. 그러면 삼 밖으로 빠지고 오도 나오면 되겠죠. 그래서 팔이 되네요. 답은 팔. 자, 십사 번. 일부터 사까지의 자연수가 적혀있는 공 네 개가 들어있다. 하나를 꺼내서 다시 넣는데 작지 않은 수를 두 번 합니다. 사, 사, 십육이 분모가 되겠죠? 자, 그러면 어, 작지 않은 수 x는 일이 되거나 숫자는 네 가지니까 뭐 요렇게 될 겁니다. 자, 일, 일이 나오는 경우 십육분의 일이죠. 일하고 일이 나오면 작지 않은 수가 일 자기 자신이니까. 자, 그 다음에 이는, 이는 어떻게 됩니까? 이, 일, 일, 이, 이, 이 세 가지죠. 작지 않은 수가 이인 거. 앞에서 비슷한 거 한 거 같은데, 그죠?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삼이 되는 수는 일, 삼, 삼, 일, 이, 삼, 삼, 이, 삼, 삼에서 다섯 가지. 나머지가 사일 때 이렇게 해서 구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 엑스 구해주면 십육분의 일, 십육분의 육, 십육분의 십오, 십육분의 이십팔 이렇게 되니까 결국 팔분의 이십오가 되거든요. 자, 이, 팔 엑스 빼기 삼, 여덟 배 이 엑스 빼기 삼이니까 이십오 빼기 삼이 되네요. 그래서 이십이가 되겠습니다.
자, 세 개의 당첨 제비가 있는 여섯 개의 제비 중에서 임의로 세 개를 뽑을 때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의 y, y를 ax 빼기 a라고 하면, 자, 이때는 a제곱 이의 x. 자, 요걸 구하는 거죠. 그죠? 이렇게 놓고. 자, 여섯 개 중에 세 개를 뽑는다. 분모가 얼마입니까? 육, 오, 사, 삼, 일, 이십이죠. 전체 분모 이십. 그 다음에 x. 당첨 개수는 음, 세 개가 들어있으니까 영 개, 한 개, 두 개, 세 개까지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때 빵개를 뽑는 확률은 이십분의 어, 세 개 중에 세 개를 뽑는 거죠. 당첨제비 세 개, 없는 것도 세 개니까 하나. 그러면 세 개 중에 세 개를 뽑는 거니까 여기도 하나. 그러면 양쪽에 개수가 똑같으니까 이십분의 십팔 남았잖아요. 그럼 이십분의 구, 이십분의 구로 바로 채워도 될 것 같아요. 일일이 계산 안 해도. 자, 이엑스는 이렇게 되죠. 네, 계산하면 이분의 삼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음, 이엑스제곱. 아, 이게 칠이구나. 이게 우선 칠이에요. 아, 이게 이가 아니고, 아, 맞네. 자, 이거네. 자, 이걸 구하는 거구나. 그러면 따라서 a제곱 곱하기, 아, 이게 아니네. 전 분산인 줄 알았어요. 죄송합니다. 큰일 날 뻔했다. 자, 요겁니다. 요거. 자, 그래서 a배의 이분의 삼 마이너스 a 하면 이분의 일에이거든요. 이게 칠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a는 십사다. 자, 이거 안 바꿔서 되게 막 고민하고 그랬죠? 힘들었죠? 자, 결국 바꿔냈습니다. 제가 해냈습니다. 자, 십육 번. 자, 평균은 사이고 분산은 이일 때 평균은 이십육이고 분산은 오십이다. 자, 요 얘기죠. 그죠? 자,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음, 요게 지금 얼마? 이니까 들어가면 a제곱은 이십오, a는 양수라고 했기 때문에 a는 오가 되고요. 자, 여기 a가 오가 여기 들어가면 오 곱하기 이엑스가 사죠. 플러스 b는 이십육, 따라서 b는 육이다. 두 개 더해주면 십일이 십육 번 답이 되겠습니다. 자, 십칠 번. 어, 평균은 십오이고 십일이고 이의 이엑스 빼기 삼이 십일이고 그 다음에 분산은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죠. 제곱 곱하기 브이엑스는 이십사일 때 그럼 브이엑스는 사, 육, 이십사 이렇게 되는 건데 이게 이의 x제곱 빼기, 자, 요거 정리하면 이의 x가 얼마입니까? 칠이죠? 칠의 제곱이더라. 그죠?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고, 따라서 이의 x제곱은 육 더하기 사십구, 칠칠 사십구, 오십오. 자, 십팔 번. 음, 우선 A를 찾아보자. 어, 십이분의 이, A, 십이분의 육, 십이분의 일입니다. 다 통분했어요. 일이다. A는 십이분의 삼, 사분의 일이죠. 자, 이의 X. 아니, 귀찮다, 이제 이거는. 어, 육분의 일, 이분의 일, 이분의 삼, 십이분의 사니까 삼분의 일. 자, 계산하면 이분의 오가 되고요. 일의 제곱 육분의 일, 어, 사 곱하기 사분의 일 곱하기 이의 제곱 사. 그 다음에 이분의 삼, 삼은 구. 십이분의 사, 사, 십육입니다. 자, 요걸 계산하면, 요걸 계산하면 얼마? 칠이 되겠죠. 그죠? 이렇게 된다. 자, 그럼 따라서 브이엑스는, 브이엑스는 칠 빼기 이분의 오의 제곱해서 사분의 삼이 되고요. 그럼 표준 편차를 구하시오. 시그마 십 루트 삼 x 더하기 이는 결국 십 루트 삼 시그마 x랑 똑같죠. 십 루트 삼 곱하기, 자, 요거에 루트 씌운 거 이분의 루트 삼 이렇게 되면 되니까 십오가 되나요? 이렇게 풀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십구 번.